자, 그리고 파이브 언더파 조락현. 우승을 위해서는 일단 버디가 필요한 마지막 홀입니다.
조락현 선수가 뭐 국내 팬들에겐 다소 생소한 선수일 수 있지만 앞으로 조락현 선수의 이름을 굉장히 많은 곳에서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만큼 이 선수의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하고요. 뭐 중국 투어에서도 활약을 했었고 뭐 유러피안 투어 시드권을 또 확보한 선수이기 때문에 조락현 선수 이름 꼭 기억했으면 좋겠네요.
자, 출발했습니다.
임팩트는 뭐 군더더기 없이 정확하게 전달이 됐고요. 자, 그린 앞부분에 공이 떨어지면서 자, 중앙에 조금 못 미치는 위치까지는 잘 올라왔습니다.
네.
물론 뭐 undulation이 있는 그런 퍼시겠지만 뭐 거리를 정확하게 잘 맞추는 조락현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가깝게 붙이는 그런 다음 펫 나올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자, 조락현의 이글 퍼트.
방향에서 또 거리까지 약간은 못 미쳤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첫 번째 펫이었습니다.
네. 자, 이제 버디 퍼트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조락현 선수고 어, 심리적인 부담감도 조금 있을 수 있겠습니다.
저 뭐 확정된 그런 거리는 아니겠죠.
자, 조락현 선수 마지막 홀 버디 퍼트입니다.
아, 저 돌지 않고 그대로 그냥 밀리고 말았습니다.
아, 네. 아, 이 위치는 문경준 선수가 지난 대회에서 마지막 퍼트했던 위치랑 비슷했는데요.
거의 비슷하고 다소 조금 오르막 경사이기 때문에 초반에 가속도가 붙은 공은 끝부분에서 잘 꺾이지 않습니다.